국민은 물론이고 생방송으로 해외까지 중계된 내란인데 윤석열과 김용현이 헌재에서 왜 저런 쇼를 하는지 그저 우습기만 할 것입니다. 윤석열과 김용현이 저러는 이유는 계엄의 목적이 국헌문란이 아니고 윤석열에게는 그런 의지가 없었다를 주장하려는 것입니다. 내란이 되기 위해서는 국헌문란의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윤석열이 파면되기 위해서는 중대한 헌법 위반과 헌법 수호 의지가 없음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계엄군이 국회에 왜 갔는지가 중요한 것이지 들어갔다는 사실 자체만 가지고서는 파면에 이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국헌문란의 목적은 계엄령을 발표하기 전에 무엇을 준비했고 그것이 실행되었느냐가 판가름합니다. 포고령 일 호와 최상목 문건이 그런 이유로 무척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은 최상목 문건에 대해 티비를 보고 알았다고 했습니다.
장관의 첫 질문이기도 했는데 윤 대통령은 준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걸 준 적도 없고, 그리고 나중에 이런 계엄을 해제한 후에 한참 있다가 언론에 뭐 이런 메모가 나왔다는 것을.
이 증언에 맞춰서 김용현 자신이 최상목에게 실무진을 통해서 줬다고 말했습니다. 짜고 치던 고스톱이 삐걱거리면서 끝나고 국회 측의 반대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상목 문건은 청구인 측에게도 무척 중요했습니다.
실무자를 통해서 기재부 장관에게 전달했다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 실무자가 누굽니까?
어, 제가 사실은 얼굴은 익어서 주긴 줬는데 급하게 이제 제가 저쪽 그 국방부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나가면서 복도에 있는 실무자를 줘서
예.
얼굴은 익어서 주긴 줬는데 누군지 이름을 모르는 실무자는 누구일까요? 최상목은 그 실무자를 정확히 기억했습니다.
대통령이 들어가시면서 제 이름을 부르시, 저를 보시더니 아, 저 참고자료 이거 참고하라고 하면서 하니까 옆에 누군가가, 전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저한테 자료를 하나 줬어요.
김용현이 전달하라고 지시한 실무자가 다름 아닌 대통령 윤석열이었던 것입니다. 헌재에서 윤석열은 이렇게 주장한 셈이 되었습니다. 자신은 무늬만 대통령이지 실상은 김용현 똘마니에 불과했다 주장한 것입니다.
국방부로 나간다는 게
아, 제가 그 국무회의를 마치고 국방부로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가는 과정에서 제가 나가는 과정에서 대통령님 모시고 나가다가 그걸 못 주고 나왔다는 걸 그때 알고 다시 들어가기도 그렇고 해서 제가 실무자를 줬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예.
김용현이 실무자 윤석열에게 줬는데 윤석열인지 기억은 안 나고 문서를 받아든 윤석열이 행정관 누구에게 줬다는 이야기인데 여러 사정으로 자신은 티비를 보고 알아야만 했다. 이걸 믿어달라고 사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대통령이 들어가시면서 제 이름을 부르시, 저를 보시더니 아, 저 참고자료 이거 참고하라고 하면서 하니까 옆에 누군가가, 전 잘 모르겠어요. 누군가가 저한테 자료를 하나 줬어요.
예.
네.
그런데 이동하시기 전에 전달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 국무회의 중에는 제가 줄 수 있는 상황이 못 됐고요.
네. 예.
그리고 기재부 장관은 제가 좀 늦게 왔습니다. 기재부 장관이.
네.
그래서 어, 줄 수 있는 상황이 못 됐습니다. 제가 접촉을 못 했습니다.
예.
저도 그때 막 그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증인 말씀 취지는 증인은 정군 주요 지휘관회의 주재하러 먼저 이동하시고 그걸 전달 못했기 때문에 실무자한테 이걸 전달하면서 그 저 기재부 장관에게 전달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셨다는 겁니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실무자가 누구냐고요?
그러니까 실무자 얼굴은 이건데 비서실 그 행정관 같은데 제가 기억은 정확하게.
대통령실 비서실의 행정관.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낯은 익은데 누군지는 모르겠다는 행정관을 시켜 최상목에게 전달된 문건. 김용현은 피청구인 측과 질의응답에서 헌법조문을 참고해서 만든 것이라고 열변을 토했었는데 갑자기 김용현의 태도가 급변합니다. 그렇게 답변하라고 코치는 받았는데 실제 내용은 몰랐던 것입니다.
그다음에 그 내용 의미에 대해서 아까 국가비상입법기구 관련해서 뭐 헌법 조문도 얘기하시면서 이게 긴급 재정입법권의 취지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예. 그 헌법 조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헌법 칠십육 조 일 항입니다.
네.
아까 증인이 언급하신 조문이 이 조문이 맞죠?
맞습니다.
예. 이게 긴급 재정경제명령 관련 조항인데 여기 보면 이걸 발령할 수 있는 요건이 국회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을 때에 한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예. 왜 국회의 집회를 기다릴 여유가 없었을까요, 그때?
어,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제가 이렇게 사실 작성할 때는 이런 법조문을 제가 고려하진 않았습니다.
네.
그냥 이제 예?
찾아보셨다면서요? 찾아보셨다면서요, 헌법 조문.
그게 아니고 제가 찾아봤으면 이런 어떤 문구를 이렇게 안 썼을 텐데 저는 사실 이 내용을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평소에 대통령께서 그 우리 정부 여당에서 이런 어떤 어, 민생과 관련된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저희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답변 거기까지 듣고요. 저희 준비한 반대, 아니, 저희는 뭐 들을 얘기 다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중요한 답변을 다 들었다는 건 김용현은 인지하지 못하지만 김용현이 피청구인과의 증언에서 관련 조문을 언급하며 위증을 했다는 것과 법조문의 어긋남을 알면서도 작성했다는 증언을 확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국회를 무력화한 이후에 별도의 입법기구를 만들려 했다는 걸 김용현은 스스로 실토한 것입니다.
반대 신문상 여쭤보겠습니다. 일 항입니다.
계엄을 적극 부인했던 일을 상기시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날 증인에 대한 국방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있었죠.
네.
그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계엄령 관련해서 뭐 의혹을 제기하고 그랬죠.
네.
그때 증인이 하신 얘기가 국민이 용납하지 않고 군도 안 따를 것 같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 대통령실에서도 계엄령 준비설은 근거 없는 괴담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네.
예.
일 개월 전부터 계엄을 논의했던 군대 주요 동조자들, 그 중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단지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고 주장하지만 이미 일 개월 전부터 김용현과 모임에서 계엄을 알고 있었고 계엄 시에 어떻게 부대를 운용할지 논의를 했습니다.
십일월 구일 날 장관 공관에서 증인, 그리고 여인형 방첩사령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이진우 수방사령관 이렇게 함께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죠.
네.
이 자리에서 비상계엄 얘기가 있었죠.
음, 비상사태에 대한 어떤 얘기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만약에 그런 비상사태가 선포되면 이 군부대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 증인이 물었고 곽종근, 이진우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한 얘기가 있죠.
네. 네.
네. 그 자리에서 증인 이진우 수방사령관한테 수방사의 부대 편성이나 출동 방식 이런 것도 물어보셨습니까?
음, 하여튼 뭐 어떤 걸 물어봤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하여튼 어떤 비상사태가 생기면 어떤 임무를 어떻게 수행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평소 피해망상으로 감정기복이 심했다고 김용현이 뜻밖의 고백합니다.
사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증인 검찰 진술을 보면 초반에는 증인도 피청구인에게 뭐 계엄 선포 같은 비상조치는 만류하는 취지로 진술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 피청구인 대통령이 비상조치 이런 얘기를 하면 초기에는 증인도 그걸 좀 조금 기다리시라 만류하는 취지로 진술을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네.
맞습니까?
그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대통령께서 예, 그런 생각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생각만 하시다 보니까 상황이 좀 안 좋고 정치 상황이 좀 어려우면 굉장히 좀, 음, 약간 이렇게 감정적으로 기복이 올라가시는 경우도 있고, 어, 뭐 그렇게 처음 듣는 사람은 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랫동안 겪으면서 대통령님의 그런 생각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을 합니다.
좀 간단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김용현이 계엄 선포에 동의하고 협조했는지,
사회강 묻겠습니다.
네.
근데 결국 증인도 뭐 말리는 걸 포기하고 피청구인 계엄 선포에 동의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동의를 하셨으니까 이렇게 됐을 거 아닙니까?
항상 존중해 왔습니다.
네, 오항입니다.
민간인 노상원이 실제 계엄 업무에 관여했는지,
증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입니다. 증인 국방부 장관 취임하고 한 달 남짓 지난 시점인데 문상호 정보사령관이죠. 문상호에게 노상원 장군 하는 일을 잘 도와주라 이런 지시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노상원은 이 수사 결과에 의하면은 이십사 년 구월 달 그 증인이 국방부 장관 취임한 이후부터 이 계엄 때까지 한 삼 개월 동안 증인 공관에 스물두 번이나 방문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역도 아닌 퇴역 군인하고 무슨 일로 그렇게 자주 만났습니까?
네, 우선 그 노상원 장군은 청문회 때부터 저를 좀 많이 도와주고, 네,
다시 묻겠습니다. 석 달 동안 이십이 회면 한 달에 일곱 번, 한 주에 두 번 가까이 됩니다.
네, 네.
왜 이렇게 자주 만나셨냐고요?
그런 어떤 청문회 관련해서도 자주 왔고요.
제가 그 관련해서 더 물어볼 겁니다.
예.
나항입니다.
노상원과 문상호에게 헌법기관인 선관위 침탈해 계엄 관련해서 논의하고 명령한 적이 있는지.
증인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엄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선관위 직원들을 조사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런 취지로 진술하신 적이 있습니까? 지시하신 적이 있습니까?
앞에 부분을 제가 잘못 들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노상원하고 문상호에게 비상계엄이 선포가 되면 선관위 전산 자료를 확보하고 직원들 조사를 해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내라, 이렇게 지시하신 적이 있느냐고요.
예, 부정선거에 대한 그런 자료를 필요하면 수집하라는 지시는 했습니다.
네. 노상원은 전역해서 이때 민간인 신분이었잖아요. 이런 민간인한테 비상계엄하에서 임무를 지시하고 정보사 장교들한테도 노상원의 지시를 잘 도와주라고 한 이유가 뭡니까?
주로 정보사령관한테 제가 임무를 줬지 그, 어, 노상원 장군한테 임무 준 게 아닙니다. 정보사령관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임무를 줬죠.
정보사령관하고는 석 달 동안 몇 번이나 만나셨는데요.
아, 정보사령관은 뭐 전화를 뭐 수시로 했습니다.
제가 노상원은 석 달 동안 스물두 번이나 공관을 방문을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
그 비상계엄과 관련된 임무 수행은 노상원 장군이 스물 몇 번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몇 번 온 것 중에 몇 번 안 됩니다.
노상원 말을 잘 들어라 정보사령관에게 명령은 했지만 노상원에게 임무는 주지 않았다고 개소리하더니 민간인이었던 노상원과 계엄 관련 논의를 한 것을 인정했습니다.
많은 어떤 예,
알겠습니다. 네, 육 항입니다.
특전사의 명령에서 선관위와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을 확보하라고 지시를 내렸는지.
네,
십이월 일일 그 계엄 선포 이틀 전입니다. 오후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에게 계엄 상황이 발생하면 국회 선관위 과천청사, 관악청사, 선거연수원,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 이런 곳에 특전사 부대를 투입시켜서 시설을 확보하라고 지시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특전사 부대를 투입시켜서 시설을 확보하라고 지시했답니다. 봉쇄라는 말만 바꿔서 질문했더니 국회를 봉쇄하려 했다는 것을 김용현이 인정합니다.
예. 국회에 대해서 이번 계엄이 실행된 과정을 보면은 경찰이 국회 출입문에 기동대를 배치해서 일단 외곽에서 출입을 봉쇄하고, 그다음에 수방사가 국회 본관 및 의원회관 등 이 출입문을 이선에서 봉쇄를 하고, 특전사는 헬기로 이동해서 본관 및 의원회관 내부를 들어가는 방식으로 작전이 실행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작전은 누가 세운 겁니까?
네. 우선 봉쇄라는 말씀 자체는 저는 이- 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런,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네, 뭐 표현은 다르게 하시더라도요. 배치는 그렇게 된 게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외곽에는 경찰이 예, 하고 그다음에 수방사는 이제 본청 주변을 네, 하는데 실제로 임무 수행을 못 했고요.
네. 외곽에 경찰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입니다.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본청에 들어가서 이제 하는 것은 특전사가 했습니다.
들어가는 게 특전사. 예, 제가 그, 그런 취지로 물어본 겁니다.
네.
그런 작전을 누가 세운 거냐고요.
네, 네, 네. 아, 제가 당연히 지시를 했죠. 그렇게 하라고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네. 이런 계획은 대통령인 피청구인한테도 보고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다.
안 됐어요.
헌법기관 침탈 같은 중대 사안을 그것도 통수권자가 계엄하에서 명령도 하지 않았는데 국방장관이 독자적으로 작전을 세웠다고 합니다. 윤석열은 이전 증언에서 자신도 생방송으로 국회 상황을 보고 있었다고 말했었습니다. 당시 국회 상황을 자세히 묘사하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저도 그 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마는 의원들 사이에서도 국회의장과의 관계에서 아니 빨리 합시다. 그리고 또 우원식 의장은 아니 그래도 절차는 밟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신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군부대가 출동해서 국회를 침탈하는 걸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던 대통령이라고 윤석열도 김용현도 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계엄 관련해서 자신이 가장 잘하는 당사자라고 말했었습니다.
어, 이 사건 내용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피청구인인 대통령 저 자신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계엄 사태에 대해서 제일 잘 안다고 말하면서 실제 증언에서는 아는 것이 없다고 하거나 군인들이 명령에 따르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고 국회가 하루도 못 가 해제할 것도 예상했지만 반드시 실패할 것을 알았지만 처음엔 야당에 경고하려고, 그 다음엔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그 다음엔 국민의 경종을 울리려고 계엄을 해봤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계엄을 왜 하게 되었는지 자신이 제일 잘 아는데 탄핵과 관련된 헌법기관 침탈이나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에 관련해서는 포고령이나 문제되는 문건 내용에 대해서는 실행하려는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발표한 것에 불과하고 그나마 그것도 김용현이 다 해서 자신은 잘 알지 못한다고 말하거나 김용현이 월권으로 작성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비겁하고 찌질한 놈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일날 수방사 이진우 사령관한테도 이런 작전 계획 알려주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십이월 삼일 저녁에 방첩사령관 여인형한테도 전화를 하셨죠.
며칠 날요? 시월?
그날 당일날 저녁에 계엄 잘 대비해라 이런 취지로 지시를 하셨죠.
아, 네네네. 네. 예, 예, 예.
체포 명단을 작성해서 알려준 적이 있는지를 묻자 체포라는 말에는 거부감을 보였지만 자신이 명단을 알려주었다고 말합니다. 체포 명단의 실체를 김용현 스스로가 인정한 것입니다.
여인형한테 뭐 체포 명단 같은 거 알려주신 적 있습니까? 정치인, 뭐 전직 대법원장, 법조인 이런 명단이 포함된, 이런 사람들이 포함된 명단을 여인형한테 알려주신 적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그 체포 명단이 아니고 현, 네, 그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그런 대상자를 해가지고 그 대상자에 대해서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체포 명단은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포고령 위반 우려가 있는 사람들이었다. 네.